일일팔구 누누기도회 천백삼십 번째 디도서 일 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할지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 아니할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그레데인 중에 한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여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디도서 일 장 시. 장로를 세우고 이단을 경계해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나 바울이 믿음의 아들 디도에게 편지하네. 그대를 그레데 섬에 남겨둔 이유는 그곳 교회를 돌보게 하게 위함이네. 교회의 장로를 세우도록 하여라. 장로가 될 이는 한 아내의 남편으로서 의롭고 경건하고 책잡힐 일이 없으며 말씀의 터 위에 굳게 서야 하네. 그레데 출신의 한 예언자가 말하네. 그곳 사람들은 거짓말쟁이이며 짐승 같고 게으르다고 하네. 정말 그레데 사람들은 그러하네. 그러므로 너는 정신 차려 그런 자들을 꾸짖고 잘 가르쳐라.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거짓 교훈은 따르지 마라. 디모데 전 후서와 함께 디도서는 목회 서신이라고 불리는 서신입니다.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그가 위탁받은 교회를 지도하는 데 필요한 목회적 지침을 주거나 권면하는 편지입니다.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과 명령에 따라 영생의 약속인 구원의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가 전하고 가르친 모든 것은 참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에 의해서 예수를 믿고 사명자가 된 디도를 참 아들이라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 절에서 디도가 받은 임무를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레데를 떠나야 했을 그 당시 그곳에 교회를 돌보도록 디도를 그레데에 남겨두고 왔습니다. 이제 남은 일을 정리하라 라고 하는데 그 일은 그레데 섬에 그 교회의 장로들을 세우는 그 교회의 조직을 완성하라는 것이죠. 디도로 하여금 그레데에서 교회의 장로들을 세우는 일을 하게 한 사도 바울은 그에게 어떤 사람들을 장로로 세워야 할지 일러주고 있습니다. 이 장로들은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합니다. 가정적으로 성실한 아내, 남편이 되어야 합니다. 자녀들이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도록 잘 양육하고 가르쳐야 합니다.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하는 것이죠. 제 고집대로 하지 말고 급히 분내지 말아야 합니다. 술을 즐겨하면 안 됩니다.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말아야 합니다. 구타하는 습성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나그네를 대접해야 합니다. 선행을 좋아해야 하고 신중해야 하고 의로워야 하며 거룩해야 합니다.
그리고 절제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로 힘써야 합니다. 장로가 이러한 자격을 갖추어야 하는 이유가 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바른 교훈으로 거슬러 행하는 자를 책망하려면 본인이 바르게 살아가야 책망할 수 있는 것이죠. 모범이 됨으로써 교인들을 잘 가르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장로가 될 만한 사람의 덕목으로 나열한 이 말씀들은 꼭 장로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갖춰야 할 덕목입니다. 다만 장로들이 교인들의 본이 되어야 하는 것. 그래서 교인들은 그 장로님들을 본받고 믿음 생활을 잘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장로들에게 요구되는 이 덕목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요구되는 사항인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심을 받은 성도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이 장로들이 본이 되고 그 본이 되는 삶을 모두가 행하기로 항상 하나님의 말씀 지켜 힘써서 믿음 생활해야 합니다. 십이 절에 보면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다. 이렇게 자기 욕심대로 세상 쾌락을 쫓아 살아가는 자들, 이 그레데인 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도 이와 같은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믿음의 본이 되는 이 그리스도인들, 늘 영적 지도자가 세워지고 그래서 이렇게 어두움이 짙은 곳에 빛을 비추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도를 그곳에 남게 했던 그 이유가 말씀대로 살지 않고 또한 율법을 강조하면서 진리를 왜곡하는 그들에게 그것이 잘못인 것을 깨닫게 하고 바르게 지도자를 세워 하나님의 자녀들의 믿음으로 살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것을 깨닫게 해주는 말씀이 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행위로는 부인하고 복종하지 아니하며 모든 선한 일을 버린다.
예, 명심해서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고 그렇게 늘 교회를 다니지만 우리의 신앙생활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본이 되지 못하고 선한 일을 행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 깊이 마음에 새기고 진리 안에서 우리가 본이 되고 덕이 되고 하나님 말씀 잘 지켜 행하여 늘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잊지 말고 거룩하게 진실되게 하나님의 말씀이 삶에 일치하도록 늘 깨어 기도하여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많은 자들에게 본이 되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공동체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데 쓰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디도서 일 장 함께 부릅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또 예수의 사도된 나 바울은 주님께서 택하신 자 믿음 깨워주려고 사도로서 일을 하노라. 영원 생명 이 생명은 거짓 없는 하나님이 영원 전에 다 약속하여 주신 것이다. 때가 참에 말씀 나타내셔서 전도하라 명령하신 하나님, 같은 믿음 따라 받은 아들인 디도에게 편지하노라. 아버지와 그리스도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은혜 평강 늘 너와 함께 있을지어다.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것은 장로들을 세우려고 함이니 흠이 없고 아내 하나뿐이요 방탕 비난받지 않으며 불순종한 일이 없는 믿는 자녀 둔 자라여 장로로서 주님의 교회 다스리리라. 감독들은 하나님의 청지기 흠이 없고 고집 없고 침착해 술과 폭행 아니하며 부정한 이익 탐지 않는 자로서 손님 대접 착한 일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와 경건 자제력 있는 자를 세우라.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성도로 말씀과 삶이 일치하는 신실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아직도 옛사람의 모습, 세상의 물질과 쾌락을 좋아하고 내 멋대로 내 고집을 부리며 살아가는 어리석은 우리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우리의 그 직분에 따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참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이 말씀을 잘 기억하고 믿음으로 말씀과 삶이 일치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믿음으로 살기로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믿는 믿음의 성도라고 하면서 우리가 늘 우리의 육신과 죄악과 우리의 세상을 쫓아가는 어리석은 인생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직분 따라 오늘도 충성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하여 디도에게 목회를 어떻게 해야 될지 이 서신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장로들을 세우고 그레데에 그 목회를 하도록 주께서
아버지 세계를 통해서 이끌어 주셔서 또 아버지 하나님
디도를 통하여 이를 이루어 가십니다. 믿음으로 믿음의 공동체를 잘 이끌어갈 장로들을 세워야 할 일을 알려줍니다.
이 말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청지기로 책망할 것이 없는 술을 즐기지 않고 더러운 이득을 취하지 않고 선한 일을 행하기를 기뻐하는 늘 거룩한 사람이 모범이 되고 선이 되고 본이 되는 교인들을 잘 가르칠 수 있는 믿음의 지도자로 세우라는 말씀입니다.
아버지 하여 옛사람이 아버지 옛사람의 육신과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셔서 들어 돌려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들어 주셔서 주셔서 내가 경험하고
오늘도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오늘도 경고하시는 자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많은 자들이 거짓말을 하고 게으르고 악하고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않으니 그 일을 우리가 경계하며 진리 안에 설 수 있도록 믿음으로 늘 깨어 말씀과 기도와 말씀과 삶이 일치하도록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목사님 아버지 예, 아버지 아버지
주여 믿습니다.
주님께서.